자, 유제 12번 한번 볼게. 자, 두 자연수 AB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일단 좌변 정리하면요. 로그 AB는, 자, 얘는 3인데 어차피 우리가 뭔가 로그로 통일해야 될 것 같죠? 3은 로그 10의 3승이라고 바꿀 수 있고 이거 더하기 로그 2. 그래서 우변을 정리하면 로그 10의 3승 곱하기 2. 좌변은 로그 AB. 자, 이게 같대요. 그럼 결국 누구랑 누가 같아야 돼? 결국 얘랑 얘가 같은 거죠. 그럼 AB는, 자, 10의 3승은 2 곱하기 5니까 2의 4승 곱하기 5의 3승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자, 그럼 순서쌍인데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이렇게 생각해봐. 5의 약수의 개수는 두 개죠, 두 개. 뭐 1이랑 5잖아. 두 개. 1이랑 5죠. 1이랑 5야. 그럼 지금 우리는 곱해서 5가 되는 순서쌍을 구하는 거니까 1,5, 5,1. 몇 개? 약수의 개수랑 똑같이 두 개죠. 그 다음 10의 약수는 뭐야? 1, 2, 5, 10인데 우리는 곱해서 10이 되는 애를 지금 찾는 거잖아. 그럼 얘는, 자, 곱해서 10이 되는 건 결국 1 곱하기 10이랑 2 곱하기 5가 있는데 1, 10, 10, 1, 2, 5, 5, 2. 그래서 약수의 개수 4개랑 똑같이 순서쌍의 개수 똑같죠? 이해돼요? 자, 마지막 15의 약수 한번 해볼게. 15의 약수도 1, 3, 8의 약수 해볼까 그냥? 8의 약수 해볼게. 8의 약수는 뭐 있어? 1, 2, 4, 8 있죠? 그럼 얘도 곱해서 우리가 8이 된 순서쌍을 찾는 거니까 1 곱하기 8이랑 2 곱하기 4가 있어. 순서쌍 1 곱하기 1,8, 8,1, 2,4, 4,2. 그래서 약수의 개수랑 결국 똑같네, 내 쌍. 이해돼요? 그럼 결국 나는 곱해서 얘 얼마? 2000이 되는 이 아이의 순서쌍 결국 2000의 약수의 개수랑 같다. 약수의 개수 공식은 여기다 1 더한 4 더하기 1 곱하기 여기다 1 더한 3 더하기 1. 5 곱하기 4니까 얼마? 20개. 20, 약수 개수 20개. 곱해서 2000이 되는 놈의 순서쌍도 20개. 답은 5번.